안녕하세요. 한효석입니다. 너무나도 쉬운 논술의 저자이기도 하죠. 이 책이 1998년도에 초판 나왔어요. 제가 논술을 가르치기는 1993년도부터 가르쳤는데 한창 논술이 어렵다, 힘들다 하던 시절에 너무나도 쉽다 이런 제목으로 책을 내고요. 책 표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주일 만에 논술을 끝낸다 이런 이야기를 그 당시도 넣었던 말이에요. 그 논술 뼈를 깎는 고통이 따른다던가 하루아침에 안 된다던가 하는 그런 얘기를 할 때 일주일 만에 논술을 끝낸다니까 어떤 분들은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 98년도에 쓴 책을 12년, 13년 만에 증보를 해서 지금 금년도에 책이 새로 나왔는데요. 거의 십몇 년이 지난 오늘날도 역시 제가 판단컨대 논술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책 일주일 만에 끝낼 수 있는데요. 하루 종일 해서 일주일 하는 것이 아니라 한 3시간씩 일주일 정도면 충분히 이 책을 이해하고 그리고 논술글을 쓸 수 있다. 독학하는 분들을 위해서 책을 쓴 거거든요. 아마 저하고 같이 공부를 하기로 하면 하루에 3시간씩 한 3일이면 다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논술은 아주 형식이 잘 갖추어진 글이고 또 훈련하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그런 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처음서부터 차례대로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첫 시간 첫 번째 강의로 아, 논술 별거 아니구나 하는 걸 일러드리려고 일단 1장, 2장을 훌쩍 건너뛰어 가지고요. 뒤부터 한번 좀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책을 가지신 분들은요, 1권에 172쪽을 보시면 되거든요. 아예 그 장의 이름도 논술 글쓰기는 쉽다 이렇게 제목을 붙여놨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누구든지 시험장에서 시험 문제를 받아들고 읽고 그리고 바로 원고지에 글을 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뭘 묻는지를 확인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틀에다가 어떤 내용을 담을 것인가 고민을 하죠. 우리가 그 고민하는 것을 구상이라고 하고요. 그 구상에 따라서 어떤 문장을 어떻게 배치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개요짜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형식과 내용이 정해져 있다. 무슨 얘기냐면은요, 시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시라고 하면은, 자유시라고 하면은요, 길게 쓰는 게 유리할까요? 짧게 쓰는 게 유리할까요?
전혀 상관이 없죠. 자유시니까요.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할까요? 전혀 상관이 없죠. 자유시니까요. 어떤 방향으로 글을 써야 할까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자유시를 채점해야 하는 백일장 심사관들은 꽤 골치 아플 거예요. 길이나 형식 이런 거에 상관없이 어떤 시가 좋은 것인가 하는 기준을 마련하려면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정형시 백일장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대표적인 정형시라고 하면 시조가 있는데요. 석줄로 써야 한다. 아, 그럼 넉줄로 쓰면 감점하겠죠. 그 다음에요. 한 줄을 3434. 에이, 한 글자는 허용하지 뭐. 4444. 그래서 3434로 쓰던가 4444로 써야 한다. 이런 기준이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이요, 5757로 썼다. 아, 그럼 감점하겠죠. 그래서 논술글은요, 저는 시조 같은 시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글자 수도 정해져 있죠. 그 다음에 석줄로 써야 한다던가, 혹은 낙엽을 집어넣어서 가을을 노래해야 한다던가, 이렇게 수많은 조건에 맞춰서 글을 쓰다 보면 이미 어떻게 써야 하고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하고 어떤 형식이었는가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런데 뭐가 어렵습니까? 그런 조건만 잘 지켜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이 논술 시험이 처음 나왔을 때는 와, 우리나라도 프랑스의 그 바칼로레아 같은 시험이 생겼구나. 그래가지고 논술 시험 초창기에는요, 뭐 바칼로레아란 무엇인가 해가지고 그런 책들이 많이 번역되고 수험생들에게 소개되기도 했어요. 그러나 지금에 와서는요, 그런 게 싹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바칼로레아가 아니에요. 그냥 시험이에요. 저는 좀 잔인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좀 정교하게 다듬어지고 좀 시험 풀기가 좀 어려워진 국어시험 아니냐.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냥 시험이에요. 가에서 찾아라, 나에서 찾아라. 가에서 안 찾으면 안 돼요. 나에서 안 찾으면 안 돼요. 그냥 시험이에요. 바칼로레아가 아니더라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어떤 분들은 이런 시험에서 학생들의 창의를 요구할 수 있을까? 그렇죠. 창의를 요구하기가 어렵죠. 어떤 답을 요구하는데 그 답을 써야 맞는 건데 다른 답을 쓰면 창의적인지는 모르지만 대학은 떨어지는 거니까요. 그러나 좀 난이도가 좀 높아진 시험이니까 그래도 학생들의 창의를 엿볼 수 있는 공간은 있더라는 거죠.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저는요, 이 논술 공부를 하는 큰 단계가 있는데 크게는 네 단계입니다. 뭐 제가 정한 것도 아닙니다. 채점하는 것을 크게 네 단계로 나눠서 채점을 하죠. 이 책도 그 네 단계에 맞춰서 구성을 했어요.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논술 글쓰기는요, 이미 정해져 있는 방향으로 어떤 형식을 가지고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한다는 하는 것이 정해진 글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를 딱 받아보고, 아, 대충 서론에 이렇게 시작해서 본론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결론에 가서 이렇게 마무리해야 되겠다. 큰 줄기만 잡아도 이미 시험은 다 끝났다고 보는 거죠. 사실 모든 글들이요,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글이라고 하면 서론 한 줄, 본론 두 줄이나 석 줄. 왜 본론 두 줄이나 석 줄이냐면은요, 본론이 두 단락이면 두 줄이고 세 단락이면 석 줄이거든요. 그리고 결론 한 줄. 그렇다면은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글은요, 넉 줄이나 다섯 줄, 서론 한 줄, 본론 두 줄이나 석 줄, 그리고 결론 한 줄. 넉 줄이나 다섯 줄이면 충분히 큰 틀을 잡을 수 있고, 그 큰 틀만 잡았다면 이미 대학으로 말하면 합격선을 넘은 그런 답안지가 된다는 거죠. 제가 가장 전형적인 논술글의 구조를 한번 분석을 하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책을 가지신 분들은 173쪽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책이 없으신 분들은 화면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떤 학생이 쓴 글인데 1번부터 4번까지가 서론입니다. 뭐 쉽죠, 뭐. 한 단락이 끝나면 새로 새 단락을 시작하니까요. 그리고 5번부터 11번 문장이 본론 1단락이고요. 그 다음에 12번부터 18번까지가 본론 2단락입니다. 그리고 19번부터 끝까지가 결론 단락에 해당됩니다. 긴 글인데요. 저하고 같이 보자고요. 19번부터 끝까지가 결론 단락이라고 했는데 19, 20, 21, 22 네 문장이거든요. 근데 그 네 문장 결론 단락이니까 그 글 쓴 사람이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문장이 있을 겁니다. 다른 문장은 다 생략하더라도 이 한 문장은 꼭 있어야 한다. 글의 방향이고 목표죠. 어떤 문장일까요? 19번 문장일까요? 20번 문장일까요? 21, 22 문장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네. 반대하는 학생이거든요. 자립형 사립고 허용해서는 안 된다. 하지 말자. 반대하는 학생이에요. 왜 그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앞에서 한번 찾아보자고요. 본론 1이요. 5번부터 11번까지라고 했는데 본론 1단락에서 19번 자립형 사립고 제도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주장의 근거가 되는 문장. 물론 다 근거가 되는데 나머지 문장을 다 포함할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문장 하나를 찾아보자는 거죠. 우리가 이제 나중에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그 단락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문장, 그래서 중심 문장이라고 합니다. 뭐 중심 생각이라고도 하고 어떤 분은 단락의 소주제라고도 합니다. 자, 그 중심 생각을 한번 찾아보라는 거예요. 핵심 문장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5번부터 11번 문장에서 핵심 문장은 뭐냐는 거예요. 자립형 사립고 제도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 왜? 왜? 아, 자칫하면 고등학교를 서열화시킬 것 아니냐, 학벌 풍토를 심화시킬 것 아니냐, 이렇게 그 학생은 주장의 근거를 대는군요. 쉽게 얘기하면 첫째, 저는